정직한 자의 의. 잠언 11장 6절에서 8절 말씀. 정직한 자는 그 의로 인하여 구원을 얻으려니와 사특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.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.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고 악인은 와서 그를 대신하느니라. 요즘 세상은 정직한 사람보다는 처세에 능한 사람이 대우받는 세상이라고 말들 합니다. 정직하게 행하면 늘 불이익을 당하는 것 같고 기회를 잘 타는 처세에 능한 사람들은 날마다 성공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성경은 그렇지 않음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. 악인의 형통은 잠시뿐입니다. 정직하게 사는 사람은 자신이 행한 의로운 행동으로 인해 구원을 얻게 됩니다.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정직이 자신을 구원하게 될 것입니다. 혹시 지금 당장의 작은 이익 때문에 정직을 포기하려는 유혹 속에 있나요? 작은 거짓말을 덮기 위해 더 큰 거짓말을 해야 하고 결국에 삶 전체가 거짓으로 덮여버립니다. 성경에서는 사단을 거짓의 아비라고 말합니다. 거짓말을 많이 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다. 시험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부분에서 더욱 정직할 수 있도록 기도하세요. 다른 사람이 컨닝하는 것을 보면 그러한 유혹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더 많이 기도하십시오. 정직한 자는 그 의로 인해 구원받습니다. 하나님은 빛이시며 진리이시기에 어둠과 거짓이 없는 분이심을 압니다. 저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정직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작은 이익 때문에 불의를 선택하지 않도록 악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